안녕하십니까, 호호당입니다. 오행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뭐 이렇게 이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맹자는 그죠, 양혜왕한테 가서 돌아갈 때 그 차비 몇 푼 받고 돌아오고요. 추연은 각 나라 돌 때마다 엄청나게 돈을 벌었어요. 예나 지금이나 컨설팅은 또 그런 맛이 있죠. 그러니까 추연이 왜 그렇게 인기가 좋았느냐? 이 사람이 오행상극설을 주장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겁니다. 양나라는 불인데 저 나라는 금이다. 그럼 불이 금을 녹이니까 때리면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주변에 이러이러한 나라들은 공격하시고 또 우리나라를 이길 수 있는 나라하고는 이렇게 좀 화친하시오. 이렇게 외교 전략과 전쟁의 큰 전략을 제시한 겁니다. 또 이 딴 나라 가서는 또, 또 딴, 또 저 나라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비법을 가르쳐 주는 거죠. 그게 소문이 나서 춘추시대 때 각 나라들이 추연을 갖다 모시려고 난리가 났었어요. 인기 가수가 한 번 공연 나가면 뭐 몇천만 원을 받듯이, 그죠? 그 친구는 뭐 몇백억대씩 받은 것 같아요. 그 당시로. 옛날에 뭐 기록 보시면은 뭐 황금 천냥을 내린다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옛날에 이제 금으로 주로 많이 지불했는데, 잠깐 새는 얘기지만 금, 뭐 김이라 읽기도 하죠, 그죠? 근데 옛날 사람들은요, 금하고 거의 같은데 약간 금하고 다른 물질을 발견했어요. 이게 같을 동자죠. 이퀄, 이퀄. 그죠? 금인데 금하고는 좀 달라. 이게 바로 동, 구리, 카퍼. 구리를 갖다 처음에 정련하면요, 금하고 똑같아요, 거의. 색깔이 조금 다르나, 뭐, 그죠? 근데 구리는 시간 지나면 녹이 슬죠. 금은 변하지 않죠. 그래서 금인지 구리인지 처음에 구분 못하고요. 시간이 지나면, 아, 이놈은 좀 싼 금이구나, 요놈은 진짜 금이구나, 뭐 그렇게 구분했습니다. 황금 뭐 천냥, 천일 뭐 이렇게 줬다 할 때 그 당시 주로 줬던 것이 금이라기보다는 주로 구리입니다. 구리도 여전히 그 당시 비쌌거든요. 그래서 추연은 인기가 좋았다는 얘기를 드리고요. 이 사람이 이제 오행설의 이제 대가가 됐는데, 오행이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지만 다섯 개가 아니라 모든 것, all. 국악에서 여러분 이거 배우셨죠? 오음이 있다고. 궁상각치우. 그런데 이천 년 전 책을 보면요, 벌써 거기에도 음은 다섯 개지만 그것을 이렇게 주무르면 무수한 소리를 만들 수 있다. 무궁하다. 맛도 오미라고 하지만 맛의 배합에 따라서 무수한 맛이 나죠. 뭐 레시피라든가 셰프의 솜씨에 따라서, 그죠? 그래서 이 오는 꼭 오가 아니라 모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행을 봅시다. 이게 참 어려운 단어인데 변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다는 건데 뭐 쉽지만 사실 좀 어렵습니다. 즉 사물의 모든 변화를 갖다가 오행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물에 끊임없이 변해가는데 그걸 갖다가 좀 가만히 나눠보니까 다섯 가지의 상태가 있더라, 뭐 이런 얘기죠. 다섯 가지의 상황이 있더라는 거죠. 그걸 갖다 흔히 이제 오행이라고 해서 목, 화, 토, 금, 수. 목은 나무죠, 그죠? 근데 이게 추리라든가 우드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나무나 추리는 목이라고 하는 목성의 한 부분적인 거죠. 무수히 다양한 만물의 어떤 표현하는데 어떻게 나무 가지고 되겠어요, 그죠? 흔히 뭐 저는 목이 부족하니까 뭐, 뭐 숲에 가서 살래요. 뭐 꼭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것도 목이니까. 근데 또 사실은 또 웃기는 얘기예요. 동쪽도 목을 뜻하거든요. 목에 해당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옛날에도 이천 몇백 년 전에도 오행에 대해서 오행 배속표라 그래서 모든 사물을 갖다가 천지 만물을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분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로는 그게 첨단의 지식이었어요. 그래서 오행 배속표라고. 이 사물은 오행 중에 어디에 속하나요? 그 나무는 목에 속하고, 지금은요 어떻게 되냐면 교육, 길러내는 거 있죠. 그 목에 속합니다. 교육자들은 목성이 강합니다. 이게 뭐냐, 이렇게 구분하기도 하지만 목은요 어떤 사물의 시작을 뜻합니다. 시작. 시작.
인간으로 인생으로 친다면 갓 태어난 아기는 목의 단계에 있는 거예요. 목의 성격에 대해서 흔히 오래 살길 좋아한다. 왜냐하면 아기는 오래 살아야 되죠. 그런데 재미난 건요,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태어난 날이 목의 날, 즉 갑이라든가 을에 해당되는 사람들은요, 좀 건강에 대해서, 장수에 대해서 좀 각별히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어요. 건강식품 제일 많이 사는 사람들이 보통 태어난 날이 목인 사람들이 많아요. 사물이 생겨나서 발전하는, 발전하는 과정을 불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막 뻗어가다가 어느 단계 되면 뭔가 좀 모이고 이루어지죠. 즉 이루어진다. 성형, 이룰성. 이게 토입니다. 그래서 토는 모인다, 이룬다. 우리가 회사를 시작해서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좀 조직이 생기고 굴러가죠. 그러면 토의 단계에 들어간 겁니다. 근데 아직 돈을 못 벌어요. 이런 주식이 뭡니까? 흔히 성장주라 그러죠. 계속 적자가 나고 있다. 벤처. 그 다음에 이익이 좀 잘하면 이제 한 방 난다. 뭐 신기술이다. 토의 단계죠. 그러다가 그죠? 금이 뭐냐면 결실을 뜻하기도 하는데, 이제 결실은 뭐냐면 다 버리고 딱 핵심만 챙기는 거죠. 그죠? 축소하다. 결실이 뭡니까? 실한 것을 맺는 거죠. 그럼 나머지 다 버리죠. 가을에 농부가 벼를 거둘 때 다 버리고 알곡만 남기죠. 그죠? 그래서 축소지향이죠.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익이 나는데 흔히 뭐 자본이익률 알오이, 그죠? 자산이익률 알오에이. 벌써 알오이나 알오에이가 좋게 나오는 기업은 그런 상태에 있어서 지금 금의 단계에 들어간 겁니다. 지금 테슬라 같은 전기차, 그죠? 대단한 거죠. 그 회사가 지금 이익을 내기 시작한 지가 사실 이 년밖에 안 돼요. 그 전에 쭉 적자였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는 전에 금의 단계에 들어갔다. 형태가 만들어진 게, 전기차를 만든 게 토의 단계죠. 그렇지만 이제는 전기차가 팔리고 이익이 나기 시작했단 말이죠. 금의 단계에 들어간 거죠. 성장주의 마, 마지막 단계에 있는 거죠. 사물이 이제 결실을 거두고 좀 쉴 때가 있어요. 이제 좀 돈은 잘 버는데 크게 성장하지 않는다. 그런 기업은 뭐겠어요? 이게 물의 단계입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같은 기업은 이미 물의 단계에 들어가 있는 기업입니다. 주가가 그죠? 비싸져서 액면 분할해서 지금 뭐 육만, 칠만 하지만 그거 원래 삼백오십 분의 일로 분할했거든요. 그래서 한 주 살 수가 없으니까 천원 보다가 오십 분의 일로 분할하니까 그죠?
국민주가 돼서 지금 우리나라 국민 중에 지금 천이백만 명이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대요. 국민주죠. 저는 국민주 주식 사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국민주 돼갖고 주가가 잘 올라가는 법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행이 뭐냐? 사물의 상태가 시작해서 변화 발전하는 거, 불. 이제 좀 형태가 잡히는 거, 토. 그러다가 뭔가 결실을 거두기 시작하면 금. 그리고 이제 큰 변화는 없지만 그럭저럭 하면서 계속 이익을 내고 있다. 배당을 많이 한다. 우리나라 상장 주식들, 기업들 별로 배당 많이 안 하죠. 그 왜냐하면 한국이 그동안에 성장 국가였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성장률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나라 상장 주식들 중에 배당을 늘리는 기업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 말은 뭐냐? 이제 투자할 때가 많지 않다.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한국의 경제 성장은 정체됐다. 지금 우리나라는 국운상 육십 년의 순환에서 볼 때요. 지금 한창 물의 단계, 물에 잠겨 있습니다. 성장률이 안 나오죠. 그래서 돈 풀어서 우리도 국가 재정, 그죠? 적자를 늘려가면서 지금 하고 있죠. 그런데 너무 우울하실 거 없어요. 여기 조금 지나면은 제가 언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한국의 국운 사이클을 정확하게 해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물의 마지막 단계. 그래서 또 조금 있으면은 새롭게 시작하는 단계가 오는데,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 이제 우리나라는 또 새 봄을 맞이합니다. 즉 목의 단계로 들어가는 거죠. 지금은 겨울의 마지막 단계, 가장 힘이 없는 단계, 실제 성장률이 플러스를 내기 힘든 나라, 정체되어 있죠. 그죠? 옛날에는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실제 성장률 나왔었는데, 그것처럼 오행이라는 것은 사물을 변화하는 과정을 다섯 개의 상태로 본다. 행, 간다. 오히려 그게 정확하고요. 또 카테고리로 나누는 것도 나름 또 굉장히 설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행은 참 이게 재미난 사고방식이고, 또 그렇게 나눠보면 또 굉장히 재미난 어떤 결론들을 얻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중국에서 만들어진 건데, 사실 중국이라 하지만 오행 사상은요, 그게 즉 오리지널 뭐 중국 저쪽이 아니라 우리 동이족의 사상에 더 가깝습니다. 충분히 또 그럴 근거가 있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